안녕하세요. UMD 바쁘다 마케팅 UMD입니다. 오늘은 개봉동의 늘해랑 헤어에 왔는데요. 늘해랑 헤어의 대표님과 같이 간단하게 한번 어떤 미용실인지 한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떤 지금 머리나 이런 것들을 해보니까 좀 친해진 것 같죠?
네네.
네. 대표님, 늘해랑 헤어 왜 늘해랑 헤어인가요?
그게 순 우리말로 해서 해처럼 강하고 맑고 뭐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뜻인 것 같더라고요.
일단 늘해랑 헤어가 두 분의 디자이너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기다리지 않고 신속하게 할 수 있어서 오늘도 전 빨리 했는데 어떤 장점이 있는 건가요?
네. 네네. 두 분 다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시술할 수 있어요.
그 두 분 중에 한 분이 원장님?
네, 네, 그렇죠.
그럼 자기 자랑?
<laughs>
<laughs> 네. 일단 제가 오늘 이렇게 보니까 남성 커트도 잘하신다는데 아까 다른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게 이 여성 커트 더 잘합니다.
네, 네, 네네.
좀 자랑 좀 해주세요.
어, 어떻게 자랑을 해야 될까?
뭘 잘하는 거예요, 이제? 뭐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일단 머리는 커트가 기본이기 때문에 남성 컷, 여성 컷 둘 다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한다고 소문은 나 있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이렇게 보니까 엄청 깔끔하게 이렇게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네.
아까 제가 이전과 이후 사진 좀 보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뒤에 있는 원장님 뭐 좀 훈수 두실 거 있다면 어떤 장점 하나 좀 얘기해 주세요.
사진 갖고 오면 그대로 할 수 있어요.
박수 좀 치세요.
네.
가능하십니까?
네, 가능합니다.
네. 사진을 가지고 오면 여러분들 사진을 가지고 오면 요즘 좋잖아요, 그죠? 이 사진이랑 좀 비슷하게 다. 저도 좀 사진 좀 갖고 올 걸 그랬다.
지금도 훌륭하신 것 같은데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저기 되게 만족스러워 하셔가지고 저는 얼굴 표정을 보고서 나 오늘 머리 잘했구나 이런 느낌이 좀 들었고 아침 일찍 너무 고맙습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늘해랑 헤어는 일단 개봉동 근처에서, 개봉역 근처에서 나와 있는 것들인데 이제 고객을 한번 생각해 보면 주로 오시는 고객들은 어느 분들이 많이 오시나요?
뭐, 한, 연령대를 말씀드리면 4, 50대가 제일 많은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엄마가 아기를 데리고 오거나 뭐 학생들 좀 늘고 있는 추세고 그래요.
네. 개업한 지가 얼마 안 되셨는데요. 계속 오랫동안 오시던 분들도 계시고 또 저 멀리에서 대표님들이 이제 이동하셨던 분들이 있는데 그 멀리에서 그거 한번 얘기해 보실 수 있을까요? 어디서 어디까지 오시죠?
거리로는 멀진 않지만 화곡동에서 오시려면 이제 교통편이 안 좋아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20명 남짓 오시는 것 같아요.
네. 그 20명 중에 딱 왔을 때 우리 대표님 기분, 마음이 어때요?
너무 감사하죠.
네. 그만큼 저력이 있으신 원장님들이 같이 진행하고 계시니까요. 헤어컷과 그리고 펌, 제가 광고 한번 하고 가야 되겠죠. 영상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예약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개봉동에서 전 버스 타고 왔는데 엄청 금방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봉동의 푸르지오 아파트 근처에 있고 1층 미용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접근성도 엄청나게 좋으니까요. 영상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통해서 예약하셔도 되고요. 더보기란에 제가 올린 블로그와 함께 같이 나온 내용들 보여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늘해랑 헤어에 오셔서 좋은 헤어 서비스를 이용해 주시고 그리고 좋은 후기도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후기에 대한 것도 간단히 소소한 이벤트도 진행하신다고 하니까요. 오셔서 그래도 저 유튜브에서 보고 왔어요 이러면 또 많은 분들이 오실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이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 늘해랑 헤어에 많이 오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우엠디도 두 원장님께서 계속 고품격 헤어 서비스를 개봉동에서 계속 접목시켜서 제공하시는 그 모습을 응원하고 또 늘해랑 헤어가 점점 더 발전하는 미용실로 발전해 가시는 모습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갑자기 마이크를 막 넣어서 네, 그거 마이크를 딱 보시고 나는 건데 마이크 통해서 말씀하시는 건데 우리 대표님, 늘해랑 헤어 앞으로 어떻게 운영하실 겁니까?
저희는 아직 오픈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오시는 분들, 뭐 기존의 손님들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만족하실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계신 얼굴 표정 보시면 자신감 뿜뿜입니다. 그만큼 헤어 그리고 미용과 관련된 자신감이 많이 있으시니까 그 자부심을 여러분들의 머리에 헤어 서비스를 진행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늘 해랑 헤어 앞으로 꼭 발전하시길 기원하면서요. 대표님, 오늘 아침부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